유치원에 간 추피. 추피가 아빠와 함께 유치원에 가요. 작은 책가방 속에는 추피가 좋아하는 과자랑 두두가 들어있어요. 교실로 들어가기 전에 추피는 외투를 벗어 옷걸이에 걸었어요. 그리고 두두는 인형 바구니에 넣어두었어요. 선생님이 오셨어요.
추피야, 안녕.
추피는 아빠한테 인사를 하고 필루 옆에 앉았어요. 필루는 멋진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추피도 종이 위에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체육 시간이 되었어요. 아이들은 매트 위에서 구르고 균형대 위를 걷고 공도 던졌어요. 추피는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모든 것을 해냈어요. 추피가 뿌듯해하며 소리쳤어요.
난 챔피언이야.
딩동댕! 쉬는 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렸어요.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미끄럼틀과 자전거를 타기도 해요. 서로 가끔 다투기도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놀아요. 교실로 돌아온 추피는 숫자 공부를 했어요. 공책 위에 그려진 딸기에 색연필로 동그라미를 그려 묶음 표시를 해보았어요. 일, 이, 삼, 사, 오. 추피는 이제 숫자도 잘 세요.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추피는 필루와 랄루 옆에 앉았어요. 추피가 좋아하는 샐러드에는 오이가 들어있었고 디저트로는 달콤한 배가 나왔어요. 과연 오늘의 요리는 무엇일까요?
생선가스와 완두콩이다. 우와, 맛있겠다.
점심을 다 먹고 나면 낮잠 자는 시간이에요. 추피는 신발을 벗고 침대 위에 누웠어요. 가끔은 바로 잠들지 않기도 해요. 다행히 추피는 두두를 꼭 껴안고 잠들었어요. 낮잠을 자고 나자 선생님께서 미술 도구들을 준비해 주셨어요. 미술 시간에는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찰흙으로 무언가를 만들기도 해요. 추피는 앞치마를 입고 붓을 들었어요. 추피는 그리고 싶은 게 무척 많아요. 마지막 시간에는 선생님이 항상 동화책을 읽어주세요. 선생님이 책 한 권을 고르자 아이들은 모두 선생님 앞에 작은 방석을 깔고 앉았어요. 추피는 선생님의 이야기에 귀를 쫑긋 기울였어요. 딩동 딩동. 엄마 아빠가 아이들을 데리러 오셨어요. 추피는 엄마를 향해 달려가 품에 안겼어요.
엄마, 엄마 주려고 그림을 그렸어요.